인사해주세요. 흔들리지 않게.
흔들리는 꽃. 몇 번이야?
10번. 머리카락 너무 길어. 여러분, 지금부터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A S M R. 파인애플. 수박이 제일 맛있어요.
추위에 약하구나.
아, 네.
사진 진짜 운동해서.
인사해주세요. 손 들어주세요. 저 이거 마셔볼래요.
하나만 사봐, 이거 봐.
알았어.
제목이?
어?
뭐, 제목이 뭐야?
제목이 뭐야?
어?
타로야, 타로.
이러면서 뭐 인기 있는 애랑 안 다니면 자기가 소외될까 봐 막 알랑방구 끼고 막 그러잖아. 근데 엄마는 그러지 않아.
어차피 너 모자이크 할게.
아니면 여섯 컷. 내 거. 다음. 다음. 네 장. 기본으로 하자. 기본이 제일 나아. 찍자고 하긴 했는데. 얘들아, <laughs> 망했어.
있는 게 낫지.
어. 이걸로? 이렇게 한다? 아, 진짜, 진짜 제일 해봐.
역대급으로 진짜 에바인 것 같아.
이거는.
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 난
아, 완전 국룰.
잠시 나올래.
야, 여기 왜 다.
그리고 한 번씩 It's beautiful life.
반성아! 찬송 하나 불러!
It's beautiful life. 언제나 널 지켜줄게. Beautiful life. 난 너의 집 앞에 있어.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. 아무 일도 없이 안아줘.
구나.
당연하지.
가달라고 동네 보여줘 택시 아저씨한테.
아, 그러면 친절하셔?
그 아저씨도 찍고 가신다고. 타자마자 욕 겁나게 하는 사람도 있어.
진짜?
뭐 세상에 어떤 애니 원망스럽다니. 버스 기사도 그래.
올 때는 택시 어떻게 잡지?
제가 또 셰프 아니겠습니까?
근데 아니 MT도 없어가지고 MT 쓰면 난리 나는데 그래서 내가 다 휘잡지.
다 뒤지게 할 수 있어. 나만 살아있고.
잘 아까 안 먹는다고 했는데 약간 지금 먹기에 좀 그래가지고.
이거 떼봐. 아니, 이거 먹으면 근손실 오는데.
Hi. 내 전화번호 써줄 수 있어?
어? 미쳤냐?
남자친구 구해요. 예, 나 출연했다.
조용히 하면 안 돼?
아, 죄송, 죄송.
공부하고 있어.
아, 죄송, 죄송. 나 이거 영상 올릴 거야. 캡처해서. 나 유튜브 출연했어. 나 잘 나온 거 있으면 캡처해가지고 올릴 거야, 인스타. 그 이해해. 왜 쑥스러워해? 카메라 앞에 약간 내외하는 거야?
카메라 울렁증 있어.
근데 유튜브를 한다고?
어, 극복하려고.
너무 활발하거나 이러니 상대방이 막 쟤 왜 저래?
어,
이러면 그때부터 나도 불편해.
아, 그지, 당연하지.
근데 친구 온다고 여기로? 9시에 너 갈 거야?
다음 주에 가야 돼, 한다.
귀엽지? 아, 귀여워.
그냥 평범하게 생겼네. 아, 내가 남자 보는 눈이 좀 높아.
근데 여자 보는 눈, 너도 너 눈, 여자 보는 눈 높잖아.
잘생겼으면은,
맞지?
어, 그러니까 언니 머리 기다려야 뭐야,
Hi. 야, 유튜브 찍고 있어. 유튜브 찍고 있어. 유튜브 찍고 있어. 유튜브 찍고 있어.
아니야, 꺼. 꺼주라. 빨리 구상해봐.
섹시한 척 어때?
섹시한 척? 아,
얘들아, 나 포기할게. 아, 진짜 얘들아, 나 진짜.
야, 저게 뭐야?
머리 때리냐? 우리 서로 싸워볼래?
뭐 하는데?
어?
아씨, 아씨, 어디 봐, 어디 봐. 내가 해볼게. 얘 진짜 눈으로 나 죽이겠는데. 얘 눈으로 나 진짜 죽이겠.
이거 유튜브에 써.
이걸로 해?
응. 브이로그야?
응.
이렇게.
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이거 쓰고 인생네컷.
아니지.
다시.
와. 나 먼저 먹는다.
어,
떡이랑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? 와. 와. 짠. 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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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야. 그럼 찹쌀떡 한번 진짜 다시 먹어봐.
그렇게 맛있어.
Holy shit이야, holy shit. 맛있다, 이거라니까? 존나 맛있다.
응, 응.
네, 맛있지? 가위바위보. <laughs> Yes! 내가 다 먹음. 그치, 그치, 그치. 도착했어요. 어떻게 찍어야 돼, 이거? 안녕. 이거 올려도 돼. 뭐 하면 안 되니?
갑니다. 어떻게? 어떻게?
이거 내 양양양. 어, 오빠가 공주, 오빠 공주, 공주, 공주. 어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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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!
어, 이거 약간 걸쳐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떻게? 야! 한 번 더 찍을까 그냥? 그래, 한 번 더 찍자 그냥. 어차피. 한 번 더 찍어, 한 번 더 찍어. 아, 이거 안 붙어. 야!
됐어, 됐어.
아, 안 됐어. 아, 안 되는데?
아! <laughs> 좋다, 괜찮아. 갸로, 갸로, 오빠 갸로. 오른쪽으로 윙크?
응. 오.
오케이. 오케이. 나온다, 나온다. 거기 좀 올려, 오빠. 오빠 하트 아님. 씨.
아, 오빠, 뭐야, 얼굴. 아, 진짜 내려, 내려, 내려. 어,
졸라 매워.
어떡하고, 오빠. 야, 집 간다. It's me and cat me. 언니. 먹고 있는.
안녕. 뭐 볼래?
무서운 거.
응?
무서운 거 보자. 공포 영화. 오빠 공포 잘 봐?
응. 어떤 거 볼래?
아, 근데 오빠 좀 잘 볼 것 같긴 하다. 어머, 어머. 응.
이거?
이거 서운한 거야. 어디?
뭐 어떻게 되냐?
응.